네, 지금부터는 5월 둘째 주 증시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중요한 일정들부터 한번 정리해 봤으면 합니다.
네, 사실 이제 월요일은 뭐 별다른 지표는 없는데 대부분 실적 발표인데 유로존에서 이제 투자자 신뢰 지수가 발표해요.
네.
이제 투자들이 이제 경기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 그런 건데 아마 경기 민감도를 좀 나타낼 수 있으니까 한번 체크해 보시고 5월 11일이 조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번 주. 왜냐면 MSCI 반기 리뷰가 있어요.
아, 예.
근데 거기서 기업들이 이제 발표가 되거든요.
그렇죠.
누군 편입되고 누구는 편출되고 이런 게 나오니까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제일 체크해 봐야 될 게 이제 인플레 문제가 있으니까 미국의 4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됩니다.
네. 예. 네. 네. 아.
이게 또 너무 높아지면 약간 또 긴축 이슈가 생길 수 있으니까 주목하시고, 또 그날 또 발표되는 게 중국도 발표해요.
예. 그러니까요.
물가지수를.
아.
그래서 G2가 다 물가지수를 발표하니까 굉장히 좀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5월 11일은 많은 분들이 이제 웃을 수 있는 날이 됐으면 저도 좋겠는데 SKIET가 상장을 합니다.
네. 아. <laughs> 예.
그래서 공모주 청약 받으신 분들은 아침에 또 대응 잘 하셔가지고 <laughs> 예, 좀 챙길 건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5월 12일 날은 유로존에서 이제 3월 산업 생산, 유럽이 이제 얼마나 산업 생산을 많이 했는지 나타내는 지표가 나오고요.
예. 예. 네. 예. 3월입니까?
예, 3월.
예.
예, 3월 산업 생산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그 다음에 라마단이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중동의 그 이제 그 금식 기간이 있잖아요.
그렇죠. 중동. 예. 네.
그게 끝나면 이제 중동에서 뭔가 발주가 또 나올 수도 있어요. 뭐 아니면 뭐 조선이라든가 아니면 건설 쪽.
네. 네.
그래서 한번 진짜 나오는지 한번 체크하시고, 5월 13일 날은 이제 옵션 만기일입니다.
건설. 예.
그래서 한국 시장 좀 변동성은 예상이 되고, 미국에서는 소매 판매 지표가 발표가 돼요.
아.
4월 달.
아.
예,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요즘에 뭐 공모주 청약들 많이 하시는데 이거 좀 약간 흥미로운 기업 같아서 그냥 적어봤는데 제주맥주가 청약을 한대요. 5월 13일, 14일 날.
제주 맥주. 예. 예.
근데 우리나라 수제 맥주 회사로는 이제 또 처음이고, 맥주 회사가 우리나라에 좀 상장된 게 사실 거의 두 개밖에 없잖아요.
예. 네.
롯데칠성하고 그 하이트진로.
하이트, 예, 하이트.
예, 근데 수제 맥주 회사가 상장한다는 건 이 시장이 그만큼 커졌다는 얘기니까, 이게 제주 맥주가 상장할 정도면 이제는 무시할 수 없는 이쪽 산업인 것 같아요.
예. 아. 네.
그래서 이 수제 맥주 시장도 한번 여러분들이 체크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금요일 날은 따로.
금요일 날은 딱히 뭐 특별한 이벤트는 아직까지 나온 건 없고, 아 그리고 날짜가 확실히 정해진 건 아닌데 또 월화 수 정도에 좀 체크하실 게 연준의 그 클라리다 부의장이 있어요.
예. 네.
그러니까 연준의 2인자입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파월 의장 다음인데 이분 발언을 꼭 좀 체크를 해보세요.
네.
왜냐하면 지금 옐런 재무장관이 불을 지펴놨어요. 어찌됐건 간에 본인이 <laughs> 지펴놨는데 부의장의 발언이 예정돼 있거든요.
네. 예. 네.
그래서 옐런 재무장관에 대한 발언에 대해서 아마 얘기를 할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연준의 시각을 한 번 더 우리가 알 수 있으니까 이번 주에는 아무튼 연준 위원들의 발언 한번 가장 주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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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클라리다 연준 부의장 발언이 네, 알겠습니다.
예, 있어요. 예고가 돼 있습니다. 예.
그 사실 이제 우리 날짜로는 12일 새벽이더라고요.
예, 12일 새벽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미국 날은 11일이니까 이제 MSCI 지수 rebalancing이 뭐 지금도 영향을 좀 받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새로 편입될 종목하고 이제 빠질 종목, 편출 종목 희비가 엇갈리고 있는데 우선 빠질 종목을 이야기하면 좀 그러니까 <laughs> 좀 편입될 것 같은 후보들 종목은 이야기해도 되지 않을까요?
미국 날짜는 예, 10일이니까 예. 네, 일부죠. 예. 예. 근데 저는 빠지는 종목도 다들 이제 언론에 알려져서 얘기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요거는 제가 그 삼성증권 자료를 참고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
이제 근데 여러분들이 각별히 주의하실 거는 증권사에서 이제 이런 예측을 해요.
네, 네,
왜냐면 그 MSCI 지수에 편입된 조건들이 일부 있거든요. 그걸 맞춰가지고 하는데 MSCI가 무조건 조건 맞다고 해주는 건 아니에요.
음, 아,
기대를 했는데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가끔씩. 그래서 무조건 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여기서 또 빠져나가니까 이 기업 무조건 빠져나가겠다.
네,
그것도 하시면 안 되는 게 5월 10일 한국 시간 새벽에 발표돼봐야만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점은 투자에 꼭 유의를 해주시고, 다만 거론되는 종목은 편입이 확정적으로 보고 있는 거는 그 HMM, 그 다음에 BTS 소속사죠, 하이브, 예, 그 다음에 SKC, 그 다음에 카카오 게임즈도 좀 확정적이라는 얘기가 좀 있어요.
예, 아, 그 해운, 예, 하이브, 예, 예,
최근에 카카오 게임즈도 시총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이 네 개 기업이 조금 가장 가능성이 높다.
아, 네, 네,
그리고 거기에 하나 플러스 알파로 녹십자까지도 좀 거론되는, 녹십자는 좀 애매한가 봐요.
네, 네,
약간은. 그렇지만 녹십자도 좀 가능성이 있다고 좀 보시면 좀 좋을 것 같고, 편출되는 종목들은 이제 일부만 좀 말씀을 드리면 현대해상, 또 오뚜기, 한화, KMW, 제일기획, GS리테일, 한국가스공사, 롯데지주 정도인데, 다만 이게 편출된다고 너무 나쁘게 보지 마세요.
예, 네, 네,
왜냐면 이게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미리 빠졌어요.
아, 예,
주가 이미 좀 빠져 있었고, 그리고 MSCI 이제 반기 리뷰에서 좀 빠져나간다는 이런 루머들이 돌다 보니까 지난주 초에 무슨 일이 발생했냐면 외국인들 공매도를 쳐버렸어요.
네, 아, 이 기업들아, 예, 예, 네,
예, 왜냐면 이거 편출되면 주가 빠질 걸 예상을 하고 공매도를 미리 해놓다 보니까 주가가 미리 빠져버렸더라고요.
예,
근데 저는 오히려 편출이 돼도 이제 나쁘다고 보실 필요 없어요. 그런 악재들이 다 반영됐는데 오히려 편출이 안 되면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설마 돼도 잃어야 본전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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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우리가 모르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이거를 미리 좀 감지하고 외국인들이 일부 공매도를 쳐놨기 때문에 오히려 빈집털이도 가능해요.
네, <laughs> 그러겠네요.
제가 그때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예, 예,
아니, 이미 다 알고 있는 악재는 악재가 아니에요.
네,
그리고 한 가지 더는 왜 나쁘다고 안 보냐면, 이 기업들이 못난이어서 빠지는 게 아니라요. MSCI 지수에서 왜 빠지냐면 시총이 줄어들어서 그래요.
네.
주가 빠지면요, 시총 기준에 의해서 시총이 많이 줄어든 기업은 일부 빼고요.
네.
시총이 늘어난 기업들을요, 3개월에 한 번씩 갈아채워요.
네.
그렇기 때문에 빠진 거지 회사가 뭐 문제 있어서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전혀 아니에요.
펀더멘털 문제는 아니다. 예.
그러니까 수급 문제니까.
네.
근데 이런 거 오래 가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빈집털이하기도 오히려 좋은 거니까 이 기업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이 기업들 중에서 하반기에 뭔가 실적이나 이런 게 좋아지는 게 보이면 저는 오히려 더 좋은 찬스라고 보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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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너무 그냥 편입되면 좋고 편입 안 되면 나쁘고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보지 마시고, 편입됐다고 해서도 흥분하시면 안 되는 게 이미 또 반영된 기업들도 있어요.
네. 아. 예. 아, 그러겠네요.
미리 올라가서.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건 오히려 또 안 좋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너무 그냥 우리가 알려진 대로만 투자를 안 하셨으면 저는 좋겠습니다.
예. 예.
<laughs>
알겠습니다. 뭐 그런 맥락에서 이번 주에 좀 좋아질 것으로 예상하는 섹터는 어느 쪽입니까?
저는 그러니까 이번 주까지도 경기 민감주가 조금은 더 올라갈 것 같긴 하지만 투자 관점에서 그냥 전략을 세워드리면 경기 민감주는 이제 조금씩 덜어내자.
네. 네. 네.
왜냐하면 좀 너무 목에 찬 것 같아서 내가 경기 민감주를 예를 들면 100을 갖고 있다면 한 20, 30은 덜어내자는 거죠.
네. 네. 비중을 좀 축소하자.
예, 조금 줄여가지고 지금 약간 못난이 섹터라고 하긴 그렇지만 못 가는 섹터들이 있잖아요.
예. 예.
가장 대표적인 게 그 미국 경기에 회복되는 수혜주 중에, 물론 미국 경기가 회복될 때 최대 수혜주가 의류회사예요.
네.
근데 의류회사들도 제법 올랐거든요.
예.
근데 지금 미국 경기 좋아질 때 소비재 기업 중에서 못 간 섹터가 두 개 있잖아요. 가전, 또 반도체도 거기 같이 속해요.
가전. 예. 네.
IT죠.
예.
그거랑 자동차.
자동차.
자동차 엄청 잘 팔려요. 근데 이제 반도체가 없다고 하니까 그것 때문에 빠지는데 아마 6월부터는 조금씩 개선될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이미 그런 부분 반영됐고 주가 자체가 지금 많이 내려와서 저렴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IT하고 자동차 좀 잡아보시고, 그 다음에 그 아까도 잠깐 뭐 그 말씀을 좀 드렸지만 빈집털이를 좀 해야 될 만한 게, 결국 좀 제가 최근에 좀 보니까 저번에 한번 말씀드린 것 중에 제가 면세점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네. 편의점하고 면세점.
면세점은 이제 빈집털이가 끝난 것 같더라고요. 이미 올라가 버렸어요.
아, <laughs> 예.
<laughs> 근데 아직 남아있는 게 하나 더 있어요. 편의점.
편의점. 예.
예, 편의점은 아직도 좀 공매도 몸살을 좀 앓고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게 편의점도 그 어린이날도 그렇고 요즘에 휴일에 이렇게 사진 같은 거 기사들 한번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사람이 정말 많아요, 밖에.
예.
그러면 사람들 밖에 나가면 무조건 편의점 가게 돼 있습니다.
네.
제일 가까운 접근성이 좋으니까. 그 야외 활동을 하는 순간 편의점 매출은 무조건 올라가게 돼 있어요.
아.
근데 그리고 학생들이 정상 등교하잖아요.
네.
근데 하반기에는 이제 더욱더 백신 접종이 이루어지면 더 많은 분들이 나가겠죠.
예.
근데 아직까지는 편의점 회사들이 그런 것들이 안 보이는 것 같아서 저는 소비재 기업 중에서는 지금 제일 먼저 간 게 백화점이었거든요.
네.
그 다음에 면세점 움직였죠.
그 다음에 이제 편의점 같아요.
네.
그래서 한번 이번 주에는 그 소비재 쪽에서는 편의점도 한번 눈여겨보자, 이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예. 뭐 질문은 당장 오를 섹터를 물었는데 이제 답변은 좀 미리 담아둘 섹터, 예, 종목을 이야기한 거다.
미리 담아두는 게 저는 그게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우문현답이 됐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이번 주에도 공매도 효과를 뭐 무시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공매 업종으로 보면 바이오가 공매도 약간 타깃이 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뭐 조금 이제 변화가 있습니다만은 이 공매도로부터 일정 말하자면 일종의 벗어나는 것, 이게 좀 반전의 기회는 언제쯤 있을까, 이런 뭐 바이오를 비롯한 그 타깃 종목들이 말입니다.
네. 그러니까 바이오가 사실 뭐 정말 많은 분들한테 상처도 많이 주고 진짜 좀 어려운 업종이잖아요.
네, 그렇죠.
일부 사고도 많이 있었고 정말 믿고 투자할 수 있으면 저도 정말 좋을 것 같긴 한데 투자자들이 아직도 좀 불안해하는 건 사실입니다.
예,
또 무슨 사고가 발생할지 자꾸 모르니까.
네,
그래서 바이오 투자하실 때는 항상 공매도를 떠나서라도 여러분들이 정말 소수의 금액 가지고만 투자를 하신 게 됐고요.
네,
정말 100%라는 건 없는 것 같아요, 바이오에는. 왜냐하면 정말 신약 개발 SK 바이오팜이 미국의 그 뇌전증 치료제 있죠.
네,
그거 임상 다 통과해서 미국의 치료제를 내놨잖아요. 그것도 과정이 정말 어려웠잖아요. 근데 SK 바이오팜의 그 뇌전증 치료제 말고 미국 임상 FDA 3상 통과한 게 없어요.
네,
찾아보시면 문턱까지 갔다 다 좌절하고, 일부 한두 개 기업이 지금 임상 그 이제 마지막 얼마 안 남았는데 아직도 승인이 안 나고 있어요.
네. 삼상까지. 예, 네,
그러니까 주주분들 불안하거든요. 만약에 진짜 실패하면. 그래서 100%는 없으니까 투자하실 때 항상 그 여지를 남겨두시고, 그래서 소량만 투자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내가 이건 잃어도 된다 할 정도.
네, 네, 아,
근데 진짜 성공하면 대박 나는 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정도로만 좀 가볍게 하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지금 요새 공매도가 많이 나오긴 했지만 사실 그 바이오 공매도 치는 세력들도 사실 되게 그 리스크를 짊어지는 거예요.
네,
왜냐면 바이오 공매도 치긴 좋죠. 지금 당장 실적도 안 나오고 뭐 지금 사실은 고밸류 기업이잖아요.
네, 네,
환경은 좋은데 문제는 바이오는 한 방이 있습니다.
네,
아, 갑자기 뭔가 기술 수출했다고 다음날 뜨잖아요, 공시가.
네,
그날 바로 상한가 가거든요. 그럼 공매도 세력들은 그냥 바로 멘붕이에요.
네, 예.
그냥 끝나버려요. 그 순간 그냥, 예, 엄청난 리스크예요.
어마어마한 리스크를 안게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바이오는요, 매수하는 사람이나 매도하는 사람이나 다 서로 간의 리스크를 짊어지는 약간 그 진검승부 같기도 한데, 그러니까 서로 간의 리스크가 너무 커요, 사실상.
네, 예, <laughs> 예, 네, 네,
그래서 그건 좀 알아두시면 좀 좋을 것 같고, 다만 이제 요새 바이오가 지난주 후반부터 좀 올라가더라고요.
네,
지난주 초에는 공매도 때문에 급락했다가 뭐 셀트리온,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녹십자 이런 기업들이 일부 급등도 했는데, 그 배경은 저는 그건 것 같아요.
네, 네,
그 CMO 업체들이잖아요, 주로.
네,
그러니까 미국에서 그 백신을 이제 풀어버리겠다, 지적재산권을.
네, 네, 그랬죠.
그 얘기 나오더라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근데 화이자나 모더나나 이런 기업들은 우리 지적재산권을 그냥 풀어버린다고? 그 주가 급락을 했는데 그걸 푸는 순간 받아다가 이제 복제약을 만들 수가 있어요.
네.
근데 그거는 CM 업체들이 잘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설계도만 있으면 되니까.
예.
근데 그거를 받아도 이제 문제가 없다는 거죠.
음.
굳이 모더나 승인 안 받아도 받아가지고 그냥 하면 되는 거니까.
네.
그런 공감대가 형성되니까 한국은 백신 CMO 강국이거든요.
네.
그래서 주가 올라가면서 지난주 후반에 좀 바이오 기업들이 공매도 세력의 그 매도를 뚫고 좀 좋은 주가 흐름을 보였고, 한 가지 더 기대해 볼 만한 게 6월 달에 미국에서 이제 종양학회가 열려요.
네. 네.
그 보통 학회 하면은 뭔가 좀 신약 개발 이벤트가 또 생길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 이거는 공매도 그 세력 입장에서 좀 부담스러운 이벤트입니다.
네.
그리고 이 매수를 했던 세력 입장에서는 좀 오히려 기대해 볼 만한 게 나올 수도 있잖아요. 왜냐면 뭔가 기술 수출이라든가 이런 게 나올 수 있으니까. 그래서 바이오를 이미 그동안 주가 많이 빠진 상황에서 저는 이제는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이미 바닥은 쳤고 6월까지는 좀 이런 학회 이벤트가 좀 남아 있잖아요.
네. 네.
그런 거 본다라면은 조금은 이렇게 좀 좋아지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그럼 이미 바이오는 뭐 반전 기회가 왔다고 봐도 뭐 과언이 아니네요.
예, 일단은 바닥은 좀 나온 것 같습니다.
예. 바이오 말고 공매도 타깃된 업종을 보면 따로 뭐 특별한 건 없습니까?
가장 대표적인 게 5G 통신 장비입니다.
아, 5G.
정말 많이 빠졌어요.
네.
그러니까 대표적인 기업들이 뭐 KMW나 에이스테크 같은 기업들이 가뜩이나 안 좋았는데요.
네.
그냥 뭇매를 맞아버렸어요. 근데 그걸 알아봤더니 당장 뭐 악재가 있는 게 아니라 그 KMW만 해도 2019년도 그 약세장에서요, 주가가 6배 올랐었어요.
네.
사실은 그때 이제 우리나라에서 5G 통신 장비 기지국 설치한다 그래가지고.
아, 예. 네, 네.
근데 실제로는 그렇게 이익이 많이 안 났죠. 이익도 안 나는 데다가 주가는 아직도 높은 수준이고, 그리고 미국에서 기대했던 발주가 안 나와요.
네.
미국에서 통신사들이 삼성전자의 수주를 떡하니 안겨줘야 되는데 안 나옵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지?
음.
불안감도 있고, 한국도 기지국 수가 늘질 않고 있고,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기대가 실망으로 바뀌면서 외국인들이 좀 그걸 이용했던 것 같아요.
네. 예. 아, 네.
지금 당장 뭐 볼 거 있냐, 안 나오는데. 그래서 공매도가 쏟아져 가지고 주가가 굉장히 많이 빠졌는데, 다만 5G 통신 장비도 수주 산업인데 언젠가는 미국에서 발주 나오거든요.
네.
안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5G 기지국 깔아야 되니까.
네.
그런 면으로 보면 하반기에는 그렇게 나쁘진 않거든요. 그래서 역시 지금 아직까지 안 좋긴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 너무 우려할 필요는 저는 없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5G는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되겠네요.
예.
네. 그리고 이번에 보면은 SKT가 자사주 소각해가지고 이제 주가가 많이 오른 일이 있었는데요. 자사주 소각이 왜 호재인지 하고 주로 어떤 경우에 이런 자사주 소각을 하는지 이것도 한번 궁금해서 질문드립니다.
그러니까 자사주라는 거는 그거잖아요. 기업이 자기 주식을 사는 거니까 되게 많이 있어요.
네.
자사주를 사는 이유가 일단 주주가치 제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주주가치를 제고하는 거죠. 왜냐?
유통 주식수를 줄여버려요. 그러니까 100만 주의 유통 주식수가 있던 기업이 갑자기 10만 주를 자기 주식을 사는 순간 자기 주식은 시중에 유통이 안 되고 회사가 갖고 가게 되니까 그럼 90만 주만 유통이 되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네.
그러면 주당 가치가 올라가요.
올라가지. 예.
어쨌든 예, 우리가 계산을 할 때. 그래서 공급이 줄면 당연히 가격이 오르는 것처럼 주식의 공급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일단은 한 가지 호재가 있고, 두 번째가 어쨌든 이거를 그 자사주를요 또 여러 가지 면에서 경영권 방어 목적으로도 많이 이용을 해요.
예.
그러니까 자사주는 뭐냐면 예전에 제가 기억나는 건 NC소프트하고 예전에 기억이 나는 게 그 넥슨 아세요?
네.
넥슨 게임 회사.
네. 게임회사. 예.
서로 경영권 분쟁이 한번 붙은 적이 있어요.
아.
근데 이제 오히려 넥슨의 그 김정주 회장이 그 NC소프트 지분을 그러니까 넥슨에서 엄청나게 지금 매입을 해버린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김택진 대표가 위협을 느낀 거죠.
네.
이거 잘못하면 이거 적대적 M&A 당할 수도 있으니까.
네.
그래서 한번 불이 붙었는데 그때 무슨 카드를 꺼냈냐면 제 기억으로는 그 넷마블 있죠.
네.
넷마블에 자사주를 줘버린 거예요.
아.
그러니까 자사주를 줘버리니까 넷마블이 이제 우호 세력이 돼버리는 거죠.
우호세력이지. 예.
그러니까 자사주가 원래 없어. 그러니까 자사주는 기존에는 안 보이는 거예요, 지분율에서.
네. 예.
근데 그거를 우호 지분을 확보, 그러니까 다른 업체에 넘기는 순간 이게 우호 지분으로 이제 인정을 해줘요. 그렇게 되면은 NC소프트는 우호군을 확보하면서 경쟁에서 넥슨을 이겨버리는 거죠.
네.
그러니까 자사주를 그렇게 갖고 있다가 이제 적대적 M&A 방어를 해버린 거예요.
네.
그래서 넥슨이 물러가 버렸어요.
음.
그거 하면서 넥슨이 후퇴를 해버렸거든요.
네.
그래서 경영권 방어 목적으로도 되게 좀 좋고, 세 번째가 아마 네이버 많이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네이버가 CJ 뭐 이런 뭐 스튜디오 드래곤하고도 합하고 이마트하고도 했잖아요.
네. 뭐 합작을 많이 하죠. 예.
그럴 때 합작할 때 자사주로 활용하면 좋아요.
네.
현금을 줘도 되는데 네이버의 가치가 엄청 올라갔었잖아요.
네.
옛날에 네이버가 아니잖아요. 몇 년 전에 네이버하고 지금의 시총은 다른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옛날에 몇 년 전에 네이버가 그냥 예를 들면 1조 원을 갖고 있었다고 쳐볼게요.
네.
그럼 그 1조 원은 그냥 1조 원이잖아요, 지금도.
네.
근데 네이버 주가가 5, 6배 올랐잖아요.
네.
근데 자사주로 갖고 있었다고 쳐볼게요. 1조 원이 지금 5조가 된 거예요.
아.
그러면은 같은 1조를 가지고 있었는데 하나는 1조 원이 그대로 1조 원인데 지금은 5조 원의 가치가 있어요.
네.
그러면 그 5조 원 가지고 이마트, CJ, 예, 서로 지분 교환을 할 수 있어요.
M&A 활용할 수 있다. 예. 네. 지분교환도 하고.
그러니까 다른 업체랑 제휴를 할 때 굉장히 적은 돈으로 많은 효과를 일으킬 수 있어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자사주의 좀 마법 중에 하나인데, 어느 거든 기업 입장에서도 좋고 그 다음에 주주 입장에서 좋잖아요.
네. 네.
주주 입장에서도 자사주를 취득하는 순간 주식수가 줄어드니까.
네.
그러니까 서로 자사주 취득을 많이 하는 기업들이 그래서 시장에서 더 높은 valuation을 받거든요.
네.
그래서 자사주 취득을 적극적으로 하는 기업들에 투자하시는 것도 정말 좋은 전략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의 그 전장자회사 하만이 있는데 이게 실적이 최근에 뭐 썩 좋지 못하다 이런 이제 기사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올해 우리 전장 업종이 좀 좋을 것이다라는 기대가 있었는데 최근에 뭐 전장들 보면 주가들이 썩 좋지는 못한데 이게 뭐 자동차 반도체 부족의 영향 때문인지 뭐 그 싶기도 하고요.
네. 네네.
앞으로 좀 전장주 전망은 어떨까요?
일단 이제 자율주행 시장은 계속 커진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다가올 미래예요.
네, 네,
무조건 옵니다. 오는데 전 세계 모든 이제 자동차 회사들이 다 이쪽 시장에 뛰어들고 있고, 근데 당장 이제 주가가 올해 1월 달에 애플카 이슈 터져가지고 한번 많이 올랐잖아요.
네, 네,
근데 그때도 그러니까 이쪽에 관련된 기업들이 숫자가 나오는 기업들이 아니거든요.
네,
자율주행한다고 지금 돈 벌진 않잖아요.
네, 예,
투자만 해야 되니까. 근데 기대감 가지고 올랐었죠.
음,
근데 애플하고도 뭐가 무산돼 버리고, 그리고 그 후로 2월, 3월, 4월에 경기 민감주가 가니까 얘는 이쪽 섹터는 꿈을 먹는 산업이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매력이 없는 거예요. 아, 굳이 뭐 이쪽에 투자할까?
아, 예,
지금 돈 잘 버는, 아니면 차라리 싼 기업을 보자.
네,
이래가지고 이쪽 자율주행주들이 못 나서가 아니라 그냥 던져버린 거예요.
네,
이쪽을 팔고 경기 민감주로 갈아탔던 거죠.
네,
그래서 주가가 좀 부진했던 겁니다. 그래서 펀더멘탈 이슈는 아니에요.
네,
다만 1월에 너무 좀 오버를 한 부분들이 좀 반대급부로 좀 작용하면서 주가가 좀 부진했다.
음, 네,
어쨌든 자율주행 시장은 앞으로 다가오는 미래니까 장기적인 관점에서 저는 투자하는 건 맞는 것 같은데, 다만 올해까지 뭐 엄청난 실적이 나오고 그럴 가능성은 높진 않거든요.
네, 네,
왜냐면 자율주행이 대중화되려면은 2024년, 5년은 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 정도 돼야 뭔가 의미 있는 차들이 나오니까. 그래서 큰 그림으로 보시되 아직은 숫자가 좀 찍히긴 힘들다.
네.
다만 이제 자율주행 쪽으로 보실 때 가장 현실적인 회사들은 저는 그 회사들 같아요. 카메라.
아, 카메라.
이제 왜냐면 자율주행차에 카메라가 많이 들어가는데 우리나라 그 스마트폰 카메라 만드는 회사들이 다 그런 걸 제조하거든요.
네, 예,
자동차 회사들에 다 납품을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그쪽도 저는 괜찮을 것 같고, 또 자율주행 시대가 오면 MLCC 있잖아요.
네, MLCC.
차량용 MLCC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네,
그래서 그쪽에 관련된 기업들이 최근에 많이 빠졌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그쪽으로 좀 압축을 하셔서 한번 모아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장기적 관점에서 이른바 빈집털이를 할 수도 있는 업종이다.
네, 빈집털이 괜찮습니다. 예.
예. 마지막으로 주식 초보자들을 위한 팁 제공 순서인데요. 그 모멘텀 투자 또 모멘텀 매매 이런 말이 있는데 그 모멘텀 투자라는 게 뭔지 좀 사례를 들어가지고 구체적으로 설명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
네. 그러니까 모멘텀이라는 게 뭐 여러 가지 투자 방법이 있어요. 근데 우리 한국은 사실 모멘텀 투자가 또 되게 잘 맞는 시장이라고도 일부 하더라고요.
네, 네.
한마디로 모멘텀은 당장에 뭔가 재료 있잖아요.
네.
재료를 가지고 하는 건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거는 여러분들 절대 그래도 정치 테마는 하시면 안 되고, 근데 예를 든 거예요.
네.
예를 들면은 어떤 A란 기업이 누구 어떤 유력한 후보의 동문이다.
네.
그러면 사실은 아무 상관도 없어요.
네.
근데 예를 들면 그게 투자자 봤을 때 이거 모멘텀 아니야?
네.
갖다 붙여서 올려버려요.
네.
사실은 껍데기죠. 그건 아무 중요한 게 아닌데, 예를 들면 그런 것들을 하나씩 스토리를 만들어 가지고요.
네. 네.
기업 가치와 무관한데 그냥 붙여서 주가를 올려버립니다. 근데 결국엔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다 부러져 버리죠.
네.
사실은 실체가 없기 때문에. 근데 그런 것도 사실은 어떻게 모멘텀 투자인데, 한국에는 사실 그런 것들이 되게 많아요. 찾아보면. 예, 테마주 같은 거.
테마주가 그러면 주로 모멘텀 투자네요.
그래서 테마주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이 반드시 두고 보셔야 될 게, 이런 어떤 재료가 나왔을 때 이 기업의 1, 2년 정도의 실적을 좌지우지할 만한 연속성이 있는 그런 모멘텀인지를 꼭 체크를 하셔야 돼요.
네. 네.
근데 그냥 단기 모멘텀인 경우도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대표적인 단기 모멘텀 중에 하나가 저번에 그 카카오 기억하실 거예요.
네.
카카오가 액면 분할한다고 하니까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잖아요.
네.
물론 수급 면에서는 좋죠. 왜냐면은 액면 분할을 하는 순간 주가가 당연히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네.
싸지니까 많은 분들이 접근성이 좋아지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거 자체로는 호재일 수 있어요. 근데 펀더멘탈과 무슨 상관이 있냐 이거예요.
네.
액면 분할은 아무런 기업 가치랑 상관이 없어요. 사실은.
네.
그냥 액면가를 낮추고 주식수를 늘리는 거니까. 근데 그 이벤트가 발생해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거든요. 근데 결국엔 나중에 다시 다 내려버렸잖아요. 주가가 빠지는 거죠. 그래서 모멘텀이 사실은 그런 겁니다. 단기적으로 주가의 영향을 뭐 긍정적이든 안 좋은 쪽으로 영향을 주건 간에 뭔가 주가에 단기적으로 임팩트 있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게 나와서 주가가 움직여 버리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모멘텀 매매라고 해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카카오가 날짜가 갑자기 액면 분할을 한다는 날짜가 잡혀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 그쯤 해가지고 미리 사놓는 거예요. 이거 올라가겠지.
네.
액면 분할 하니까. 그러면 주가가 올라가요. 예. 근데 모멘텀 투자는 좀 짧게 하셔야 돼요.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반영돼서 주가 한번 올라갔거든요. 그럼 팔고 나가는 거죠.
네.
그리고 한 가지 또 대표적인 모멘텀 투자가 뭐가 있냐면 게임주.
게임주. 아.
신작 게임 나올 때 있잖아요.
네네.
그것도 모멘텀이에요.
음.
그러니까 몇 년간 신작 게임이 없던 회사가 갑자기 두 달 후에 이제 나온대요.
음.
근데 그것도 엄청난 대작을 기대하는, 시장에서 막 기대하는 게임이란 이제 언론의 대서특필도 되고, 아, 이 게임 성공할 것 같다 막 이런 얘기들이 나와요. 그러면 모멘텀 투자자들은 그걸 보고 삽니다.
네.
이거 게임이 성공할지 안 할지 나는 몰라요. 근데 기대감만 있으면 주가 올라가거든요.
네.
근데 실제로 되게 재밌는 건 기대감이 있으면 진짜 주가 올라가요.
아.
게임주들이.
예.
근데 아이러니한 건 실제 게임 이제 출시 한 일주일 전부터는 주가가 슬금슬금 내려가더니 게임 신작이 딱 발표되는 날에는 거의 다 급락을 합니다.
네.
일단 재료가 노출이 됐고, 그 기대했던 것만큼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는 얘기 있죠.
네.
그게 잘 맞아요.
아.
의외로요, 이렇게 너무 기대를 한 게임들이요, 생각보다 매출이 잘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이거 기대했는데 아니네.
네.
모멘텀이 급속도로 소멸이 돼가지고 주가가 많이 벌어집니다.
네. 아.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주로 좀 단기적인 이벤트에 의한 모멘텀 플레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다만 중장기적인 모멘텀도 있어요. 그냥 간단히 하나만 예를 들면 친환경.
네. 네.
그 바이든 대통령이 그 정책적으로 친환경에 얼마 투자하겠다.
음. 네.
이것도 사실 모멘텀이잖아요.
예.
근데 이거는 그냥 잠깐의 모멘텀이 아니잖아요.
네. 장기적이죠.
10년 갈 수 있는.
예.
그래서 저는 되도록이면 이런 10년이든 20년이 될지 모르겠지만 몇 년의 사이클을 두고 갈 수 있는 그런 모멘텀 투자는 전 찬성인데, 잠깐 잠깐 좋을 수 있는 그런 모멘텀 투자는 그걸 내가 잘해서 짧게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 하세요.
네. 네.
그건 되게 좋은 전략인데, 나는 그런 거 잘 못하는 주린이 분들이라면 굳이 그런 단기 트레이딩보다는 그냥 큰 사이클의 모멘텀을 보시고 투자하는 게 좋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음. 네. 모멘텀 투자라는 것은 결국은 약간 정보를 미리 알고 공부를 하든지 해가지고 정보나 뭐 방향을 미리 알고 길목을 지켜야 잡을 수 있는 기회를 잡는데, 그게 아니면은 뒤쫓아가다가 허둥대다가 잃어버릴 수 있겠네요.
네, 맞아요. 그죠? 예. 너무 늦어버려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런 위험도 있겠고요.
네.
예. 모멘텀 투자의 의미를 잘 이해하시고 실전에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증시 일정과 변수들 잘 챙기셔서 좋은 성과 거두시기를 바랍니다. 염블리의 비밀노트 오늘 순서 마칩니다. 염승환 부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